탐구수학 평면을 채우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1번 정다각형을 겹치지 않게 놓아 평면을 빈틈없이 채운 모습을 살펴봅시다 라고 했고, 여기는 정사각형, 여기는 정오각형이 일단 딱 붙어가지고 붙어있는 모양이야. 위 그림처럼 정사각형을 겹치지 않게 놓아보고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 있는 이유를 모둠별로 토의하여 써보세요 라고 했어. 자, 여기 보면 한 꼭지점을 중심으로 모이는 여러 가지 각의 크기를 살펴보세요 라고 했거든. 지금 보다시피 정사각형 4개를 이렇게 놓으면 겹치지 않게 놓을 수가 있고, 그리고 빈틈없이 채울 수가 있어. 지금은 이렇게 4개만 보여줬지만 여기에 또 놓아보고 여기에 또 놓아봐도 마찬가지겠지. 이렇게 4개를 봐도 얘랑 똑같은 상황인 거잖아, 그지? 여기다가 이렇게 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4개를 봐도, 그러니까 이 4개만 봐도 정사각형을 아무리 많이 붙여도 평면을 빠짐없이 채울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근데 그 이유가 뭘까? 그 이유가 뭐냐면 한 꼭지점을 중심으로 모이는 여러 가지 각의 크기를 살펴보라고 했어. 무슨 말이냐면 지금 빈틈이 지금 여기 보면 요게 90도지. 그리고 요것도 90도고, 그리고 90도고, 이것도 90도잖아. 그러니까 한 꼭지점을 중심으로 모이는 여러 가지 각이 몇 도냐면 90도가 4번이 있는 거야. 그럼 360도지. 360도는 각도가 한 바퀴 뺑 돈 거잖아. 이 한 바퀴 뺑 돈 각도를 360도라고 하고, 이 90으로 이루어진 이 각이 90으로 이루어진 4개가 딱 붙어가지고 360도를 만드니까 그 사이에는 빈틈이 들어갈 틈이 없는 거지. 뭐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이 정사각형의 한 각이 90도인데 90도는 360으로 나눠서 4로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이야. 다시 말하면 90도가 4개가 모이면 360도가 딱 되기 때문이라고. 자, 요거만 가지고 조금 이해가 잘 안되면 요 경우를 보자. 위 그림처럼 정오각형을 겹치지 않게 놓아보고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 없는 이유를 모둠별로 토의하여 써보세요. 정사각형이랑은 좀 다른 상황이지. 정오각형을 빠짐없이 이렇게 빈틈없이 딱 붙여서 놓았는데 지금 요 사이에는 정오각형을 놓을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비게 된다고.
정사각형을 이렇게 4개를 놓으면 하나도 빠짐없이 빈틈없이 딱 놓아지는데 정오각형은 이렇게 빈틈이 생긴단 말이지. 그 이유는 뭘까? 마찬가지로 한 꼭지점을 중심으로 모이는 각의 크기를 살펴보면 돼. 정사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90도고 정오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몇 도냐면 그때 정오각형의 이 전체 5개 각의 크기 합이 얼마였냐면 삼각형을 만들어서 생각을 했거든. 삼각형을 만들면 이 세 개의 삼각형의 이 삼각형 3개의 합, 이 삼각형 안에 있는 세 각의 크기의 합, 이 삼각형 안에 있는 세 각의 크기의 합을 다 더하면 되는 거지. 그럼 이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은 180도고 얘도 180도고 얘도 180도니까 180 곱하기 3이 되고 540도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정오각형의 이 5개 각의 크기 합은 540이다. 그리고 정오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이 다섯 개 각의 크기는 같으니까, 왜냐하면 정다각형이니까 이 한 각의 크기는 540을 5로 나누면 되겠지. 그럼 한 각의 크기는 108이 된다. 108. 그러면 한 각의 크기가 108이다. 그러면 요게 108도고 요게 108도고 요게 108도거든. 그러면 108도를 세 번을 곱하면 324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각도는 50 몇 도가 아니고 36도가 되겠네. 360 빼기 324는 36 맞지? 그러니까 여기는 36도야. 자, 그러니까 이 정오각형은 한각의 크기가 108도고 이 108 한 점을 중심으로 108도, 108도, 108도 놓으면 이렇게 36도만 남고 360도를 만들 수가 없다고. 무슨 말이냐면 360을 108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고 몫은 3이고 나머지가 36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 다시 한각의 크기가 108도니까 108도가 3개가 모이면 324밖에 안 되고 108도가 하나가 더 모이면 432도가 되니까 360도가 될 수가 없지. 360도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빈틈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어떤 도형이 빠짐없이 이 평면을 채우려면 요 한 꼭지점에 있는 이런 각도들이 다 합쳐가지고 360도가 되어야지만 빈틈없이 채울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정사각형은 한각이 90도고 90도는 360도를 90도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니까 빈틈없이 채울 수가 있고, 정오각형의 한각인 108도는 360도를 108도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빈틈없이 채울 수가 없다. 그렇게 되는 거지. 겹치지 않게 놓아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 있는 다른 정다각형을 찾아봅시다. 겹치지 않게 놓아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 있는 다른 정다각형을 찾아 평면을 채워보세요. 가운데 점을 중심으로 다각형을 채워보세요 라고 했어. 결국 여기서도 알게 됐듯이 지금 한 가지 도형만 가지고 정다각형 가지고 이 평면을 빠짐없이 빈틈없이 채울 수 있는지를 살펴보는 건데, 그럼 결국 그 정다각형의 한각의 크기를 구해서 360도를 그 각의 크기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면 그런 도형이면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가 있고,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면 채울 수 없다라는 걸 알게 될 거야. 정삼각형은 한각의 크기가 60도지. 그럼 360도 나누기 60을 하면 6이니까 나누어 떨어지고, 정삼각형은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가 있어. 즉 정삼각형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놓으면 이 6개가 이렇게 꼭지점을, 요 점을 한 점을 중심으로 6개가 놔두고 6개가 이렇게 모이면 딱 360도가 되기 때문에 빈틈없이 채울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정사각형은 한각의 크기가 90도고 여기서 봤듯이 360도 나누기 90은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리고 정오각형은 한각의 크기가 108도고 108도는 360을 108로 나누면 몫이 3이고 나머지가 36, 나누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오각형은 안 돼. 그 다음에 육각형은 한각의 크기가 요건 어떻게 되냐. 정육각형은 앞에서도 배웠지만 이건 삼각형이 몇 개가 모인 거냐면 여기 나와 있네. 여기 정육각형이니까 삼각형이 6개가 모인 거야. 삼각형이 6개가 모였으니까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쏘리. 정육각형의 전체 각의 크기의 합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해야 되지. 대각선. 삼각형이 1개, 2개, 3개, 하나, 둘, 셋, 4개가 나오니까 180도 곱하기 4를 하면 720도, 720도가 되거든. 그리고 720도가 되고 이거를 6으로 나누면 이 한각의 크기를 알 수 있으니까 720 나누기 6은 120도가 되지. 그래서 정육각형의 한각의 크기는 120도고 360도 나누기 120을 하면 3으로 나누어 떨어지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육각형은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정칠각형이라는 건 없거든? 그럼 정팔각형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정팔각형은 <laughs> 안 되는데 아무튼 해보자. 정팔각형은 연둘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니까 삼각형이 다섯 개가 나오니까 이 정팔각형의 모든 각의 크기 합은 180도 곱하기 5가 되겠지. 그러면 900이 되고 900을 8로 나누면 맞나 이거? 900을, 아니 900이 아니구나. 1000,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구나. 여섯 개. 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가 생기니까 이 정팔각형의 모든 각의 크기의 합은 180 곱하기 6이 되고 그러면 1080이 된다. 그러면 이 정팔각형의 한각의 크기 합은 1080 나누기 8이니까 8하고 28, 8, 3, 24 맞나? 8, 28, 8, 3, 24, 24, 40, 135, 135가 되네. 그러면 정팔각형은 한각의 크기가 135도고 360을 135도로 나누면 몫이 2고 2, 50, 2, 3은 2, 50, 2, 3, 6, 7, 2 몫이 2고 나머지가 90도가 되네. 90도. 그러니까 얘는 360은 135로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지. 그러니까 정팔각형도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가 없는 도형이다. 그래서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 있는 도형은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육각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아, 그치. 또 있나? 모르겠다. 아이, 그치. 이렇게 된다. 자, 어떤 정다각형으로 평면을 채웠는지 말해보세요. 삼각형, 사각형, 육각형. 그 정다각형으로 평면을 채울 수 있었던 이유를 말해보세요. 그 정다각형의 한각의 크기로 360을 그 각의 크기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이다. 3번 다음에 바닥 무늬를 살펴봅시다. 어떤 정다각형들로 평면을 채웠는지 말해보세요. 지금 반복되고 있는데 이 한 점을 기준으로 보면 여기 정육각형, 정사각형, 정삼각형, 정사각형 이렇게 되고 있어. 정육각형, 육각형, 사각형, 삼각형, 삼각형, 사각형 이렇게 돼가지고 한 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되거든. 어디를 봐도 그래. 여기를 봐도 육각형, 사각형, 삼각형, 사각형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육각형의 한각의 크기, 한각의 크기는 120이고, 사각형의 한각의 크기는 90도고, 삼각형의 한각의 크기는 60도, 사각형은 90도니까 이걸 다 더했을 때 이거 180, 240, 360도지. 그러니까 육각형, 사각형, 삼각형, 사각형 이 조합은 그 한각의 크기를 다 더하면 360도가 되고, 이렇게 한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딱 360도가 되기 때문에 이것처럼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가 있는 거지. 그 정다각형들로 평면을 채울 수 있었던 이유를 모둠별로 토의해보세요. 이런 이유야. 4개의 도형이 이렇게 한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삥 둘러싸고 있는데 그 각 도형의 각의 한 각의 크기 합을 다 더하면 360도가 된다. 즉 그 말인즉슨 요거는 뭐 같은 숫자는 아니니까 나누는 개념은 아니지만 아무튼 요렇게 360을 60으로 나눴을 때 6이 된다는 거는 60을 6번 더하면 360이 된다 그 말이고, 360을 90으로 나눴을 때 4라는 거는 90을 4번 더하면 360도가 된다 그 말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각 숫자가 다르니까 나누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 숫자들을 다 더했을 때 360도가 되고, 그 말인즉슨 이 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내각이 이렇게 딱 모이면 360도가 되기 때문에 평면을 빈틈없이 채우게 되는 거다.